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445호 제1면입니다. 경기도 경기관광공사 장애인 슬래시 비장애인 참여 농구대회 및 세미나 개최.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가 25일 1 오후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고양소노아레나 보조 경기장에서 DMZ 오픈 페스티벌 사업의 일환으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스페셜 농구대회 등 스포츠 행사와 세미나 등을 개최했다. 이번 행사에는 발달장애를 지닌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농구선수, 프로농구선수, 고양 소노스타이거너스, 농구교실 학생 등 100여 명이 참여했으며 장애인 스포츠를 주제로 한 세미나도 개최, 장애인 스포츠의 사회적 역할 및 중요성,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논의하는 의미 있는 시간도 가졌다. 특히 장애인 및 프로농구 선수와 학생들이 함께 팀을 이뤄 친선 경기를 진행하는 한편 프로 선수들의 드리블, 슈팅 등 다양한 기술을 배워보는 시간과 축하 공연, 럭키드로우 등 다양한 이벤트와 부대 행사도 함께 진행돼 참가자와 관중 모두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의 의미를 깨닫는 기회의 장이 되었다. 고양시 재활스포츠센터 대표 선수 김인재는 비장애인 프로 선수 등과 한 팀을 이뤄 경기를 하다 보니 좀 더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며 무엇보다 이런 특별한 행사에 참가할 수 있어서 매우 기뻤고 이런 기회가 좀 더 자주 생겨 많은 사람들이 장애인 스포츠에 관심을 가져주길 바란다고 말했다. 경기관광공사 관계자는 이번 행사는 다양한 사회적 계층 대상의 스포츠 및 관련 토론 등을 통해 사회적 통합의 기회를 만들고 DMZ의 지속 가능한 생태와 평화에 대한 가치를 확산하는 차원에서 마련했다며 승패를 넘어 장애인과 비장애인 간의 화합과 이해를 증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밝혔다. 한편 열린 DMZ, 더 큰 평화를 주제로 한 DMZ 오픈 페스티벌은 경기 북부 DMZ, 비무장지대, 일원에서 5월부터 11월까지 DMZ 예술, 국제음악제, 오픈 콘서트, 평화 콘서트, 전시, DMZ 학술, 에코피스 포럼, 에코피스 토크, 정책 공모전, DMZ 스포츠, 걷기, 마라톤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 중이다. 경기도 발달장애인 부모 가족 캠프 참가자 모집, 온천, 놀이공원 등 체험. 코로나19 재유행으로 인한 환자 증가에 따라 경기도가 감염병 대응 TF팀을 구성하고 환자 발생 및 치료제 수급 관리 등 선제적인 대응 태세를 구축한다고 20일 밝혔다. 코로나19 감염병 대응 TF팀은 유영철 보건건강국장을 중심으로 감염병관리과 등 보건건강국 내 4개과 7개 팀 총 16명으로 구성됐다. 감염병 대응 TF팀은 환자 발생 주의 및 입원 환자 현황 치료제 수급, 재고, 현황 관리 경기도의료원 6개 병원 발열 클리닉 운영 및 긴급치료병상, 이천병원, 안성병원, 확보 감염 취약시설, 요양병원, 요양원 등 대상 환자 발생 모니터링 및 예방수칙 준수 홍보 등을 한다. 이후 확산 상황에 따라 TF팀의 규모를 확대하는 등 탄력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도는 먼저 감염 취약시설 집단 발생, 병상 확보 등을 위한 도와 시군 간 긴밀한 협조체계 유지를 바탕으로 권역별 응급의료센터 9곳, 공공병원 7곳 응급실 내원 환자를 포함한 코로나19 환자 발생 추이, 입원 환자 현황 및 치료제 수급 현황 등을 중심으로 일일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 경기도의료원 산하 수원병원 등 6개 병원에는 코로나19 전문 진료를 위한 야간 주말 발열 클리닉을 운영할 계획이다. 감염병관리기관으로 지정된 경기도의료원 이천병원과 안성병원에는 중증, 위중증 입원 환자 증가 시 긴급치료병상 12병상을 운영해 상황 악화에 대비하고 있다.
또 응급실 내원 코로나-19 환자 증가 추세를 고려해 권역응급의료센터에 내원하는 코로나 환자 현황을 수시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코로나19 대시 중증 환자 수용을 위해 응급의료기관 간 업무를 조정하고 있다. 이 밖에도 요양병원, 요양원 등 감염병 취약시설을 중심으로 2인 이상 환자 발생 시 신고 및 역학조사를 철저하게 하고 이들 시설에는 감염병 예방수칙을 포함한 마스크 착용을 강력하게 권고하는 등 예방활동에도 집중한다. 유영철 경기도 보건건강국장은 감염 취약시설 내원자 및 근무자 등은 물론 도민들께서도 실내 환기, 손 씻기, 마스크 착용 등 감염병 예방수칙을 준수해 감염병 예방에 협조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당부했다. 경기미래교육 양평캠퍼스 사회적 약자 대상 야외 수영장 무료 개방 행사 열어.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경기미래교육 양평캠퍼스는 8월 16일과 23일 사회적 배려계층 어린이와 장애인을 초청해 야외 수영장 무료 개방 행사를 진행했다. 16일에는 양평군 관내 보육원과 지역아동센터 소속 어린이 및 지도교사 120여 명, 23일에는 장애인 및 관계자 150여 명을 경기미래교육 양평캠퍼스 야외 수영장으로 초청해 물놀이 체험과 함께 점심 식사를 제공했다. 같이 하는 가치 있는 물놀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지난해 장애인 대상에서 올해는 배려계층 어린이까지 대상을 확대했으며 안전요원과 운영 인력을 추가 배치하는 등 안전사고에 철저히 대비해 진행했다. 전승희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 양평본부장은 무더위에 지친 어린이 및 장애인들에게 이번 행사가 몸과 마음의 활력을 불어넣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기회가 됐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모든 경기도민이 즐겁게 캠퍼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관련 시설을 확충하고 각종 체험 프로그램까지 연계하는 정책을 지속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7월 16일 개장한 양평캠퍼스 야외 수영장은 수려한 경관과 이국적 분위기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으며 오는 8월 28일까지 운영한다. 경기지장협 임직원의 화합 및 소속감을 위한 자리 마련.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 이하 경기지장협은 8월 21일부터 8월 22일까지 보령 비채팰리스에서 2024년 경기도협회 및 31개 시군지회 임직원 하계수련회를 진행했다. 이번 수련회는 경기도협회 및 31개 시군지회 임직원 180여 명이 참여하는 축제의 장으로 마련되었다. 이날 개회식에서는 모범장애인과 유공자에 대한 시상식이 함께 진행됐으며 경기도협회 안양시지회 지회장 주길석 외 2명이 경기도의회 의장 표창을 수상했다. 개회식 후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 박재용 위원과 장애인단체 종사자 처우 개선을 주제로 간담회를 진행했다. 이번 간담회에서는 장애인단체 종사자 수당 지급, 임금 상향화 등 장애인단체 종사자 처우 개선 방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되었다. 이후 임직원의 단결 및 화합, 소속감 고취를 위한 한궁대회 및 화합의 밤 프로그램을 진행했다. 목소리를 높여라 등의 다양한 팀별 스테이지 게임을 진행했으며 성남시지회, 포천시지회가 우수한 성적으로 2024년 하계수련회 최우수지회 상을 거머쥐었다. 협회 관계자는 이번 하계수련회를 통해 장애인 복지 증진을 위해 늘 노력하는 임직원들의 업무 스트레스 해소의 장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장애인 권익 향상을 위해 늘 애써주시길 바란다고 말했다.
경기도지체장애인협회는 1989년 7월 15일 설립되어 올해 35년을 맞이하였으며 장애인에 대한 사회인식 개선, 사회참여 확대 권익 및 자립을 도모하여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을 목적으로 장애인 편의 증진 사업, 장애인 일자리 창출 사업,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 사업, 장애인 체육 지원 사업, 당사자 역량 강사 사업 등 장애인 복지 증진 및 권익 향상을 위한 사업을 적극 추진 중이다. 2024 전국 장애학생 2, 2 대시 축제 개최. 전국 장애학생 2, 2 대시 축제는 전국 최대 규모의 특수교육 정보화 행사로 장애학생의 정보화 역량을 강화하고 건전한 디지털 여가문화 확산을 위해 2003년부터 매년 개최되고 있다. 이번 축제에 17개 시도교육청 예선을 통과한 장애학생과 지도교사, 학부모, 시도교육청 관계자 등 1,600여 명이 참여하여 소프트웨어, SW, 코딩 등 정보경진대회 18종목과 모두이마블 등 2, 2 대시 스포츠 10종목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칠 예정이다. 특히 올해는 동영상 제작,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 배구, FC, FC, 온라인 등 신규 종목을 개설하고 장애 영역별 참가 규제를 완화하여 보다 풍성한 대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대회 이외에도 장애 학생들의 미래사회 역량 강화를 위해 증강현실, AR, 가상현실, VR, 콘텐츠 체험, 소프트웨어 코딩, 착용, 웨어러블, 로봇, 인공지능, AI, 그림 그리기, 시청각 장애인용 영상 콘텐츠, 드론, 세차원, 3D, 프린트를 이용한 열쇠고리 제작 등 30여 개 이상의 체험거리도 제공할 예정이다. 국립특수교육원 김선미 원장은 디지털 시대, 장애 학생에게는 장애로 인한 어려움보다 디지털 정보 접근성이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가는 데 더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라고 말하며 장애 학생이 디지털 사회에 능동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다.